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그동안 영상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영상을 만들진 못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시간이 되는 대로 틈틈이 작업을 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GPU의 작동 방식에 대해서 만들어 봤는데요. 지난 CPU 영상이 너무 어려워서 GPU 영상은 시작 전부터 최대한 쉽게 만드는 걸 목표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도 워낙 전문적인 내용이 많아서 중간중간에 어려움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내용을 모두 이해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편한 마음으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초등학생 100명과 수학 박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아주 간단한 산수 문제 100개를 초등학생 100명과 박사님께 풀도록 시킵니다. 문제가 100개니까 초등학생에게는 각각 한 문제씩 할당되고 박사님은 100문제를 풀어야 합니다. 문제를 푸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어느 쪽이 더 빠를까요? 당연히 100명의 초등학생이 더 빨리 문제를 풀 것입니다. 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수학 문제가 주어진다면 어떨까요? 100명의 초등학생은 서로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도 해결하지 못할 겁니다. 반면에 박사님은 빠른 시간에 문제를 해결하겠죠. CPU와 GPU는 박사님과 초등학생이 비교할 수 있습니다. CPU 코어는 복잡한 연산을 빠르게 처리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GPU는 단순하지만 많은 연산을 수행하도록 설계되었죠. CPU는 처리 시간을 빠르게 하는 쪽으로 발전을 했고 GPU는 처리량을 많게 하는 쪽으로 발전했습니다. CPU는 고성능 프로세서가 몇 개 정도 들어있지만 GPU는 성능이 높지 않은 프로세서가 수천 개나 들어있습니다. GPU에는 왜 이렇게 많은 프로세서가 들어있을까요? 모니터에서 보여지는 이미지는 자세히 보면 많은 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점 하나를 픽셀이라고 합니다. 지금 많이 사용하는 HD 해상도의 크기는 가로가 1920개, 세로는 1080개의 픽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로와 세로의 픽셀 수를 곱하면 약 200만 개의 픽셀이 모니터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이미지 한 장 한 장을 빠르게 표시해서 마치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건데요. 보통 동영상은 1초에 30장의 이미지를 사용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한 장의 이미지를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한 장의 프레임에는 200만 개 정도의 픽셀이 들어있고 1초면 30장의 프레임을 계산해야 되니까 컴퓨터가 1초에 계산해야 되는 픽셀의 수는 약 6천만 개가 됩니다.
게임 같은 경우에는 1초에 60프레임을 계산해주는 경우도 많고 3차원 모델을 실시간으로 보여줘야 되니까 계산은 더 어려워집니다. 이처럼 GPU는 모니터에 뿌려질 픽셀의 정보를 계산해줍니다. 픽셀의 정보를 CPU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도 있지만 그것은 효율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마치 박사님에게 산수 문제 100개를 풀게 하는 것과 같은데요. 단순한 계산을 하느라고 더 중요한 정보를 처리하지 못할 겁니다. 그래픽은 게임과 함께 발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반도체 기술의 발전과 함께 게임 그래픽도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요즘 나오는 게임은 3차원 모델로 만들어지는데요. GPU의 작동 방식을 알아보기 위해서 3D 그래픽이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3차원 모델은 점, 선, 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점과 점을 연결하면 선이 되고 이 선을 채워주면 면이 됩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점인데요. 이 점을 정점이라고 합니다. 이런 정점들을 서로 연결해서 만든 3차원 모델을 polygon mesh라고 합니다. 폴리곤이라고 하는 것은 다각형이라고 해석할 수 있고 메쉬라는 것은 그물이라는 의미이니까 해석하자면 다각형 그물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폴리곤은 가장 간단한 형태의 다각형인 삼각형을 이용하는데 삼각형을 이용해서 그물처럼 서로 연결해 가면서 3차원 모델을 만들어 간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삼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3개의 점이 있어야 합니다. 각각의 정점들은 위치를 표시할 수 있는 좌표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3차원이기 때문에 X축, Y축, Z축 3개의 위치값이 필요합니다. 이 점들을 이용해서 3차원 모델을 표현하기 위해서 각 점들의 수직 방향으로 표현되는 노멀이라는 정보도 필요하게 됩니다. 노멀은 정점이 어느 방향을 향하는지 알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인데요. 일반적으로 3차원 모델의 바깥쪽으로 노멀 값을 표현합니다. 이 외에도 3차원 모델의 색을 입혀주기 위해서 각 정점의 이미지에 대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이 밖에 많은 정보들이 정점의 데이터에 저장됩니다. 이 정점 데이터를 GPU에 입력하면 입력받은 정보에 대해서 연산을 수행합니다. 먼저 입력받은 정점 데이터는 GPU 프로그램을 통해서 삼각형으로 만들어줍니다. 이 삼각형은 결국에 모니터에는 픽셀로 표시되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삼각형을 픽셀로 채워주기 위해서 픽셀의 구역을 나눠줍니다. 이때 만들어진 예비 픽셀을 fragment라고 합니다. 한글로 해석하자면 조각 정도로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정점 데이터에서 받은 노멀 값의 평균을 이용해서 이 조각들의 노멀 값도 계산해줍니다. 그리고 이 조각에 색을 입혀주기 위해서 이미지에 대한 정보를 조각들마다 계산해줍니다. 그 다음에 빛을 이용한 명암의 차이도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깊이 정보를 이용해서 뒤에 있는 물체가 가리게 되면 그 픽셀은 표현되지 않도록 계산해 줍니다. 3차원 정보라고 해도 결국 모니터는 2차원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fragment 조각들은 최종 픽셀로 만들어지고 모니터에 표현됩니다. 그래서 정점 데이터에는 정점의 위치에 대한 정보와 normal에 대한 정보, 이미지 좌표에 대한 정보, 깊이에 대한 정보 등 많은 정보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또 3차원 모델은 계속해서 움직이게 됩니다. 위치가 변하고 크기가 변하고 회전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하는 정점의 데이터를 계속해서 계산해 주어야 합니다. 이런 연산은 행렬의 곱셈 형태로 진행됩니다. 수십만 개에 달하는 정점 데이터를 행렬의 곱셈 형태로 실시간 계산해주고 모니터에 뿌려줄 픽셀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것이 GPU의 역할입니다. 이것은 그래픽에 사용되는 명령어이고 이것을 GPU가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컴파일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한 개의 fragment는 이 명령에 의해서 처리됩니다. 하나의 fragment는 코어 안에 있는 산술 논리장치인 ALU에서 처리됩니다. 두 개의 코어를 사용하면 두 개의 fragment가 동시에 계산됩니다. 코어의 개수를 늘리게 되면 더 많은 fragment를 한 번에 계산할 수 있겠죠. 코어에 들어있는 ALU의 개수를 8개로 늘리면 한 번에 8개의 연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명령어로 8개의 fragment가 한꺼번에 계산됩니다. 이처럼 하나의 명령어로 여러 개의 데이터를 얻어내는 방식을 SIMD라고 합니다. 코어가 많을수록 더 많은 fragment가 한 번에 계산되겠죠. Fragment뿐만 아니고 픽셀을 만들기 위한 모든 정보들이 이런 방식으로 처리됩니다. 그래픽의 연산은 각각의 정점이나 픽셀마다 독립적으로 계산됩니다. 옆에 있는 픽셀 값이 계산되길 기다렸다가 그 다음 픽셀 값이 계산될 필요가 없습니다. A 플러스 B는 C이고 C 플러스 1이 D라고 하면 D 값을 구하기 위해서 C 값이 먼저 계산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는 C와 C 플러스 1이 D를 따로따로 계산할 수가 없고 1번이 먼저 계산되고 2번이 그 다음에 순차적으로 계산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래픽의 처리에서는 정점이나 fragment, 픽셀들은 순차적으로 계산될 필요가 없고 서로 독립적으로 계산됩니다. GPU는 순차적인 연산에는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하나의 결과값을 기다렸다가 다음 결과값을 얻어내려면 하나의 코어만 사용됩니다. 그러면 나머지 코어들은 놀게 되고 효율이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독립적인 대량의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할 때 GPU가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GPU의 특징을 활용해 대량의 데이터를 처리하고자 하는 욕구가 생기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GPU는 그래픽 처리를 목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데이터의 형식을 그래픽이 처리되는 형태로 바꿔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많은 데이터를 행렬의 곱셈 방식으로 처리하는 것은 일반적인 계산에서는 적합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불편함을 해결하고자 CUDA나 OpenCL 같은 프로그램이 개발되었습니다. CUDA는 엔비디아사에서 제공하는 GPU 프로그램입니다. CUDA 코어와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에 GPU가 처리해야 될 100개의 작업이 있습니다. 코어가 처리해야 될 하나의 작업을 thread라고 하면 서로 독립적인 100개의 thread를 처리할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100개의 코어에 각각 하나씩 할당하는 SIMD 방법입니다. 하지만 GPU가 처리할 thread는 너무나 많습니다. 100만 개의 thread를 처리하기 위해서 100만 개의 코어를 이용하면 좋겠지만 이것은 현실상 불가능합니다. 현재 GPU에 들어있는 코어의 개수는 몇천 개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GPU는 SIMT라는 방식으로 작업을 처리합니다. 이것은 thread 중심의 처리 방식입니다. 100만 개의 thread를 1000개의 코어에서 계산한다고 생각하면 100만 개의 thread를 각각 1000개의 코어 중에 어디론가는 보내야 합니다. 분배하는 과정이 뭔가 좀 복잡하게 느껴지죠? 코어를 100개씩 묶어주면 어떨까요? 100만 개의 thread를 10개의 그룹 어디론가 보내면 되니까 분배가 조금은 쉬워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thread를 1000개씩 묶어서 1000개의 묶음으로 만들어줍니다. 1000개의 묶음을 10개의 그룹 중 어디론가 보내면 되니까 분배가 조금은 더 쉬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의 코어 그룹에서 처리되는 thread는 1000개인데 코어는 100개밖에 없기 때문에 한 번에 처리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thread를 100개씩 묶어주면 다시 10개의 그룹이 생성되는데 이 그룹을 워프라고 합니다. 하나의 워프 안에는 100개의 thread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의 thread가 각각 하나의 코어에 할당되어서 연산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워프 안에 들어있는 thread들은 마치 하나의 작업처럼 처리됩니다. RTX 3090 GPU에는 10,000개가 넘는 코어가 들어있습니다. 코어는 128개씩 그룹으로 묶여 있습니다. 128개의 thread가 들어있는 워프들이 코어 그룹 안에서 연산됩니다. 워프 안에는 128개의 thread가 들어있고 코어 그룹 안에는 128개의 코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하나의 thread가 하나의 코어에 할당되어서 연산이 수행되게 됩니다.
코어가 연산을 수행하다가 메모리로부터 데이터를 읽어오기 위해서 잠시 대기하는 시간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지연 시간이라고 하는데 CPU 같은 경우에 지연 시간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코어 근처에 캐시 메모리를 만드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반면 GPU 같은 경우 코어 그룹에서 하나의 워프를 수행하다가 지연 시간이 발생하면 바로 다음 워프를 수행하게 됩니다. 이 워프를 수행하다가 지연 시간이 발생하면 다시 다음 워프를 수행함으로써 지연 시간이 발생하지 않고 계속해서 연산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GPU는 코어가 쉴 틈 없이 계속해서 연산을 수행하는 셈인데 지연 시간을 없게 하려면 그만큼 thread가 많이 있어야 효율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GPU는 대량의 데이터를 병렬 처리하는 데 있어 효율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딥러닝에서는 신경세포를 흉내낸 신경망 네트워크를 사용합니다. 많은 데이터가 입력되고 그것이 연산되어서 결과값을 도출해내는 형태입니다. 이것은 곱하기와 더하기를 반복하는 구조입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 이용한 단순한 계산이므로 GPU를 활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비트코인의 채굴 방법은 정해진 해시값이 나올 때까지 임의의 숫자를 계속해서 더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순차적으로 진행될 필요가 없고 더하기를 반복하는 단순 작업이기 때문에 GPU를 사용하여 계산하고 있습니다. 날씨 예보에 사용되는 컴퓨터는 물이나 공기 같은 유체의 흐름을 계산해야 합니다. 특정 지역의 온도, 습도, 공기의 흐름을 격자로 나누어 날씨의 변화를 계산해 줍니다. 격자를 작게 하면 그만큼 컴퓨터의 능력이 요구되지만 병렬도는 증가해서 더 많은 thread를 이용한 병렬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영상을 올리지 못하게 되어서 죄송합니다. 틈나는 대로 열심히 준비해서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